네, 반갑습니다. 경설철학입니다. 오늘은 계사일주, 계사일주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 계에서 사는 음, 정재가 되죠. 이 굉장히 그 좋은 일주 중에 하나죠. 정재가 되고 바로 천을귀인, 음, 사에서 묘, 어, 아, 계에서 사, 음, 식신, 식신묘하고 정재 사가 천을귀인입니다. 천을귀인이라서 계사 굉장히 좋은 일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계사일주를 재관 쌍미라고 하죠. 재관. 이 재와 관을 동시에 가졌다. 그래서 쌍미라 이렇게 하는데 정재죠. 여기서 이제 병화를 이렇게 올려보면 지장간에 사와 중, 어, 사중에 병화가 있고 지장간에 병화를 올리면 정재죠. 사와, 아, 사하고 병화가 정재가 되죠. 여기다 무토를 이렇게 올리면 정관이 되죠. 아, 정관 정재를 가졌죠. 거기다가 경금을 올리면 이건 정인이 됩니다. 더구나 사중에 경금은 장생하죠. 그래서 남자든 여자든 음, 굉장히 좋은 일주로 보고, 특히 여자일 때 좋죠. 음, 관과 합을 했으니까 좋은 남편 만나, 좋은 남편 만나서 <laughs> 좋죠. 가장 좋은 겁니다. 어, 물론 이제 요새 시대적 상황으로 음, 그 여성분들이 이제 사회적인 활동도 이제 막 엄청 많이 하시고 유명한 분도 많고 뭐 이렇게 하지만 전통적으로 봤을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가장 좋은 건 여자는 집에서 남편이 벌어다 준 돈 가지고 음, 잘 먹고 잘 살림하고 어, 편하게 사는 게 정통적으로 보면 가장 좋은 거죠. 여기서 무토가 이렇게 있어요. 무토가 있고 병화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관, 정재, 정인을 가지고 있어요. 지장간에. 이게 엄청나죠. 그리고 이 여, 여, 여성분이면 음, 여자라고 칩시다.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무토가 이렇게 나오니까 정관이죠. 정관과 합을 했으니까 내 남편과 합을 했어요. 그럼 좋은 남자 만나서 좋은 남자 만나서 이거는 정인이죠. 집에서 음, 살림하고 인수, 살림하고 이건 또 공부죠. 예, 살림하고 이것저것 공부하고 배우러 다니고 취미생활도 되죠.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돈은 충분하죠. 병화가 이렇게 있으니까 지장간에.
뭐 천을귀인으로 정재를 깔았으니까, 내 밑에 있으니까 이런 구조가 되죠. 여성분들한테 굉장히 좋죠. 좋은 남편 만나서 정관이니 정말 내 남편, 편관이 아니고 정관이 정말 내 남편, 좋은 남편이며 또 재성도 정재도, 정재도 있으니 돈복도 있을 것이며 정인이 올라와서 나를 생해주니 음, 개, 개수가 사화에 증발되지 않을 것이며, 그래서 정인 집에서 살림하고 공부하고 어떤 취미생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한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음, 일주라고 합니다. 재관 쌍미라고 하죠. 계사일주인데, 음, 계, 에, 계사가 이 축의 압록이죠. 그러니까 작년에, 이 작년, 작년에가 이게 압록이었습니다. 음, 작년에, 어, 압록을 만나서 뭐 은근히, 응? 은근히 누가 도와주죠. 도움의 손길. 음, 힘들고 어려울 때 은근히 도와주는 이게 압록이거든요. 십이월에 보너스 같은, 녹은 녹봉이니까 돈봉투잖아요. 음, 십삼월에 보너스인가요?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음, 십삼월에 월급 같은 그런 개념이죠. 작년에, 어, 뭐 도움을 많이 받은 분도 이 계일주들은, 음, 많이 있을 겁니다. 자가 록이죠. 자축 합하니까 압록. 어, 나의 록과 합하는 걸 이제 압록이라고 그러죠. 이 저는 천을귀인과 압록을, 음, 잘 봅니다. 이 또 잘 맞습니다. 계사일주인데 이 계유, 계유일주가 있죠. 또 계, 음, 이렇게 있고, 계묘가 있고, 또 뭐가 있나요? 계, 계축이 있죠. 계축, 또 계미, 계미가 이렇게 있는데, 저는 이 중에서 가장 이제 그 역사에 보면, 전통적인 역사에 보면 이 계사일주를 가장 이제 뭐랄까 좋게 표현하죠. 이렇게 따지면 여기서 이게 일 번이죠. 재관 쌍미를 가졌고, 정재, 정관, 지장간에 이 정관을 가졌고, 무토, 정인을 가졌고, 남자든 여자든 정재를 가졌고, 너무 좋지 않습니까? 정이라는 건 바른 걸 말하거든요. 이 지금 여기서 이걸 얘기하는 거죠. 바른 돈. 음, 정재 이걸 얘기하거든요. 바른 돈. 그러니 바른 돈과 바른 인성과 음, 바른 관을 가졌으니 어마어마하게 좋은 일주죠. 또 천을귀인도 가졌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를 이제 일 번으로 여기서 보면 계미, 계축, 계사, 음, 계유, 또 계해도 있죠. 계해. 계해 이렇게 놓고 보면 이 중에 이 계사를 일 번으로 음, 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계묘, 천을귀인의 식신을 깔았죠. 문창에 이걸 이 번으로 이렇게 볼 수 있죠. 가장 안 좋은 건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계축, 계미, 이게 이제 계가 묘, 묘니까 계는 미의 묘되고 편관이죠. 극하는 구조인데 이렇게 이제 안 좋게 보는 겁니다. 근데 저는 이제 항상 밑에서 생하는 걸 좋아합니다. 생 받는 거. 이거는 내가 생하죠. 내가 생을 해줘서 내 기운을 빼고 천을귀인이고 식생문창이고 이긴 하지만 음, 내가 바삐 움직이면서 내 손기술이나 말기술로 살아가야 하고 또 남을 또 도와주고 이런 구조거든요. 내가 뺏기는 구조니까. 물론 여기서 월지 이렇게 뭐 경금이 경진이라든가 뭐 이렇게 경금이 있어서 생해주면 생하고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어, 생과 나가는 것이 어, 이렇게 균형이 맞고 이러면 뭐 문제는 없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건 밑에서 내 일지에서 생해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내 계산은요, 내가 그, 그걸 해야 되는 거죠. 예. 세상에 어, 공짜는 없죠. 이 계산인데 내가 내려가서 그냥 돈이 내게 오지 않고 여기 있는 관이 그냥 올라와서 내게 합해지지 않고, 예, 여기 있는 인수가 그냥 나를 생해주지 않는 거죠. 여기 있는 정재지만 이 돈을 내가 극해야 되는 거죠. 극이라고 하는 건 갖고자 하는 노력이거든요. 갖고자 하는 노력, 내가 뭘 가, 갖고 싶다 하는 거거든요. 이 남자가 한 명이 있는데 이 여자가 있는데 이 여자가 어떤 나의 이상형이에요. 그러면 가서 노력을 해야죠. 여자한테 가서 아 뭐 커피를 사준다거나 뭐 음? 밥을 사준다거나 이 여자가 좋아하는 옷을 입는다거나 뭐 좋아하는 영화를 보러 간다거나 노력을 해야 되잖아요. 노력을 해야 이 여자하고 어, 교제하고 또 결혼하고 싶으면 결혼까지 할 수 있잖아요. 그, 그런 노력을 극이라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계수가 이 정재를 그냥 얻어지는 게 아니고 이 그, 그 수극하니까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노력을. 노력을 해야 이 관도 얻을 수 있고 인수도 얻을 수 있고 정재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옆에 이렇게 경금이라든가 겨우는 뭐 이게 가장 이런 좋은 구조죠. 뭐 경신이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생활해 준다거나 이런 구조가 아니면 의외로 굉장히 힘든 삶을 살아갑니다. 분명히 일주론만 보면 계사일주가 굉장히 좋은 일주거든요. 재관 쌍미에 뭐 천을귀인을 깔았고, 그럼 계사일주가 다 그러냐? 그렇진 않은 거죠. 기본적으로 내가 그걸 해야 되거든요. 내가 이 뭐를 극하냐면 이 정재를 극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래야 내가 이걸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어, 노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많은 노력을 해야 좋은, 음, 이 정관이 있어서 여자들은 남편 잘 만나면요, 그냥 이렇게 그대로 그 옛날에 역사에 나와 있는 것처럼, 고소에 나와, 고소의 역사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재관 쌍미가 돼가지고 재와 관을 다 가져가지고 편하게 사시는 분도 많습니다. 그럼 여기 있는 어떤 글자들에게 의해서 도움을 받겠죠, 계수가. 근데 그렇지 않을 때는요, 이 정재를 얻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 고생스럽고 힘든 삶을 살아가는 경우도 음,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천을귀인이기도 하고 뭐 재관 쌍미기도 하고 정관이 있고 뭐 이 정인이 있고 이 정재가 있고 다 이렇게 있지만 결국은 그냥 얻어지는 게 없고 내가 이거를 노력으로 얻어야 되기 때문에 내가 신약하거나 구조가 또 뭐 이런 기토 이렇게 기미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이 편관이 나를 극하고 있죠. 이런 구조가 되면 더욱더 이 많은 노력이 필요하죠. 이 정재를 얻기 위해서. 그래서 굉장히 좀 힘들게 살아가는, 힘들 수 있는, 음, 삶이 좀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이런 구조이기도 합니다. 음, 계사일주는 그런 일주기도 합니다. 모든 계사일주가 역사에, 어, 역사에 나온 것처럼, 어, 고서에 나와 있는 것처럼 다 잘 살거나 다 천을귀인의 재성을 누리고 살거나 절대 그러진 않습니다. 일주 하나만 가지고, 어, 그 그대로 살아가는 경우는 없습니다. 항상 어떤 구조인가가 중요합니다. 계사일주가 어떤 구조를 만나는가. 이런 구조를 만났으면 금생수 이렇게 정인의 생 받아서 내가 이 사화를 충분히 극할 수가 있, 있는 구조가 되죠. 그런데 이런 구조가 아니고 뭐 기토가 이렇게 기미라든가 기축이 이렇게 있어서 편관이 나를 극해오는 구조라면 이 백 퍼센트 극하로 이 내가 하극을 해서 이 정재를 내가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나를 극하기 때문에 내가 힘이 빠지잖아요, 계수가. 그래서 이렇게 완전하게 정재를 먹으러 갈 수가 없는 겁니다. 여기서 이렇게 되면 뭐 이렇게 경수, 경 뭐 이렇게 진이 이렇게 있거나 경금이 이렇게 힘이 있게 떴단 말이에요. 생받아서. 그래서 이렇게 생해주는 구조라면 그럼 내가 마음 놓고 이 정재를 먹으러 갈 수 있어요. 정재를 내 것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계수가 계사인데 그렇지 않고 어, 기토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극해버리면 내가 이 활동을 백 퍼센트 할 수 없다는 거죠. 재성을 얻으러 취하려고 이 활동하고 먹으려고 돈을 먹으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할 수가 없는 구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어떤 구조인가에 따라서 어떤 글자가 이렇게 있는가에 따라서 이 정말 재관 쌍미의 그런, 어 예전에 역서에 고서에 나오는 것처럼 그런 좋은 일주가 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고 이 정재, 이 정재를 얻기 위해서 본인이 정말 엄청난 노력을 해야 되는 이런 일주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임인년을 그래서 일주만 가지고 판단하는 게, 어, 판단하면 안 된다, 이제 이런 얘기죠. 일주만 가지고 다 판단하면, 음, 오류가 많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게 상관이거든요. 상관. 네, 상관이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겁재죠. 겁재. 네, 겁재가 되고, 이거는 정재가 되죠. 정재가 되고. 그러면 이 임인년을 이렇게 만나면 일단 형이 일어나죠. 형. 이 형이라는 게 굉장히 안 좋습니다. 인사형이라는 게 이렇게 되면 이제 어떤 일이 있을까요? 음, 물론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음, 좋은 것도 있고, 형충도 좋은 충이 있고 좋은 형이 있습니다. 다 나쁠 수는 없습니다.
그런데 이 음일간이 이 양겁재를 보는 건, 여기는 음일간이죠. 신축이 아마 신금이 경금을 보, 보거나, 아, 그러니까 이, 음, 을목이 갑목을 받잖아요. 을목이 갑목을 보면 이럴 땐 좋습니다. 예, 의지처가 되고, 이 갑목을, 음, 갑목에 의지해서 내가 살아갈 수가 있고, 그래서 이런 을목 음간이 양목 갑목을, 갑목 양간을 만나면 이런 구조는 좋습니다. 되게 좋습니다. 뭐 한 팔십 퍼센트는 좋은 구조인데, 근데 음일간이 이렇게 정화도 음일간이지 않습니까? 남자든 여자든. 그럼 병화 겁재를 만나는 것, 병화 겁재를 이렇게 만나는 건 한 팔십 퍼센트는 그닥 좋지 않습니다. 물론 내가 신약할 때 도움이 되겠죠. 동업, 동업하거나 이러면 도움이 되고 신약할 때 도움이 되는데, 대개 이 음간 정화는 병화를 보면 빛을 잃어버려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귀속된다고 그럴까요? 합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내 존재가 사라진다. 존재가 좀 뭐랄까요? 어, 부각되지 않는다. 빛을 잃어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만나는 건, 음, 안 좋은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내가 신약할 때 도움이 되는 경우도 당연히 있죠. 근데 계수 역시 겁재를 만나면 이게 합수가 돼요. 합수. 합수가 돼서 계수의 존재가 사라지고, 이 겁재, 강물이 쭈르르 흘러가지고 바다나 이 계곡물이 쭈르르 흘러서 강으로 가서 바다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계곡물은 바다에서 바닷물이 돼버리고, 큰 호수에 들어가면 호수물이 돼버리고, 계수의 존재가 사라져버리는 형국이 되죠. 물론 이제 신약할 때 겁재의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밑에가 이렇게 형이 걸리면 겁재의 도움 받기는 어렵겠죠. 이렇게 되면 겁재의 도움보다는 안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해야겠죠. 내 존재가 겁재에 의해서, 어, 뭐 힘들다. 존재가 부각되지 않는다. 음, 내가 힘-, 힘들다. 겁재 당한다. 뭐 이렇게 이제 이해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밑에가 형이니까. 형 맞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올해는, 어, 상관 겁재에 내가 형을 받았는데 이게 정재니까 겁재에 의해서, 음, 겁재에 의해서 여기서 이제 임에서 이렇게 생하는데 여기는 식신이지 않습니까? 임 입장에서는 식신이고 내 입장에서는 상관이 되는 거죠. 그러면, 어, 겁재의 상관에 의해서, 겁재 이 상관이라는 건 겁재의 뭐죠? 말이나 어떤 손이나 이런 기술 뭐 이런 거죠. 또 겁재가, 어, 임수 겁재가 돈을 벌려고 하는 노력, 행위들을 말하는 거죠. 그 행위에 의해서 내 돈이 형을 맞았다. 결국 내 돈이 나간다는 거죠. 친구를 믿지 마세요. 형제를 믿지 마세요.
친구, 형제, 동료, 음, 믿지 마세요. 이렇게 되는 거죠. 올해는 믿지 마, 말아야 되죠. 겁재, 겁재가 되고 상관이 됩니다. 이 상관이라는 건, 음, 뭔가 이렇게 급한 거죠. 에이, 그래, 한번 저질러 보자. 뭐 까짓 거 인생 뭐 있어? 이런 개념이죠. 그러다가 이제 형 맞는 겁니다. 겁재가 내 입장에서는 겁재고 이 사람 입장에서는 식신이죠. 임수 입장에서는 겁재의 식신이 되는데, 이 임수 또 나 계수가 식신상관으로 어, 돈을 벌려고 하는 노력, 노력, 식신상관은 돈을 만들어내기 위한 이 결과물을 음, 만들어내기 위한 어떤 노력이죠. 행위를 말하는 거거든요. 음, 겁재와 친구와 형제와 동료와 함께 우리가 뭐라 으쌰으쌰해서 돈을 만들어보자. 그럼 이게 정재니까 돈을 형해보자, 돈을 깨보자, 돈을 한번 만들어보자 하는 구조거든요. 이렇게 되는데 결국은 이게 목생화의 개념보다는 형으로, 인사형으로 오기 때문에 나중에 아, 시비 잘 안 된다는 거죠. 구설. 예, 안 될 확률이 많습니다. 이러면 안 해야 됩니다. 이 형제, 친구, 동료, 동업자와 시비 구설이 생기고 나중에 형이니까 뭐 형을 하는 건 뭐 시비 구설 또 뭐죠? 이 뭐 경찰서 되잖아요. 경찰서. 뭐 감옥 가거나 관공서에 뭐 들락거리면서 법원에서 음, 물론 뭐 벌금 나오고 이런 것도 되거든요. 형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올해 동업하거나 형제, 친구든 뭐 직장 동료든 뭔가 하는 거는 굉장히 심사숙고해야 된다. 일단 이 지지가 형을 맞았고 또 이 정재거든요. 정재가 형을 맞았기 때문에 아, 이 뭐, 음, 어려움이 많습니다. 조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되면 이제 임인월이 있었잖아요. 임인월. 임인월에 이미 이런 일들이 일어날 수가 있죠. 일어났을 수도 있죠. 또 형이라는 건 이 뭐냐면 이런 것도 됩니다. 이 계사, 계사일주가 임인년을 만나서 이 형을 당했는데, 그러면 여기선 정재가 되고 돈이죠. 상관이 되니까 이런 것도 됩니다. 집안을 수리하는 것, 상관이라고 하는 거는 좀 과격하고 그동안 안 해놨던 거를 어, 실행하는 거 이런 거거든요. 아, 상관이니까 하고자 하는 마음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번에 형하자. 정재, 이건 정재거든요. 상관으로 형을 한다는 건 이거는 형, 형, 집수리. 그럼 아마 임인월에 집수리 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집수리 하거나 뭔가 그 하자가 있어서 집을 고치거나 보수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런 건 없는데, 음, 뭐 이렇게 집안에 있는 어떤 뭐 낡은 창틀을 바꿔본다거나 이런 거 있을 수 있죠. 형. 이렇게 쓰면 이제 좋은 거죠. 이런 식으로 썼다면, 음, 이런 식으로 썼다면, 음, 좋은 거죠. 그래서 올해는 동업을 하거나 남과 어울려서 뭘 할 때 시비구설이 생길 일이 많다. 그러므로 내 돈에 대한 시비구설이죠. 음, 조심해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인사에 형을 하면 이 지지를 형하는 거죠. 이렇게 보면 건강에도 문제가 있죠. 건강에도. 예. 이 재성은 사화니까 이 심혈관 질환에, 어, 심장이라든가 뭐 혈관 이런 데서, 어, 형이 들어오기 때문에, 음, 또 정재라는 건, 정재라는 건 이제 식, 식, 식신, 식신, 또 정재, 또 일지의 정재지 않습니까? 이건 뭐, 어, 숨입니다. 숨, 숨, 아, 아, 목숨입니다. 목숨, 목숨, 생명이죠, 생명. 음. 이게, 이게 형 받거나 충 받으면 생명이 위험합니다. 일지에 있는 정재와 식신은 확실합니다. 일지에 있는 정재와 식신은 내 생명과 직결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음, 건강에 굉장히 유의해야 한다. 그럼 사화가 심장이죠. 심장, 혈관, 뭐 중풍이 오거나 갑자기 쓰러질 수가 있는 거죠. 조심해야 한다. 아, 그러니 이런 겁재, 어, 만나서, 음, 사업하고 이렇게 하시다가, 아, 잘못되면 쓰러질 수 있다. 크게 건강에 문제가 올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또 여기는 정재의 에, 상관이니까, 여기는 정재니까 이 배우자 공간도 되죠. 배우자. 배우자의 공간인데, 음, 배우자의 공간에서 이렇게 형을 맞았기 때문에 이 배우자가 지금 이제 건강도 조심해야 되죠. 만약에 아픈 분이 있다면, 이 배우자가 심혈관 질환이라든가 이런 쪽에 문제가 있다면 올해는 그게 더 악화돼서 안 좋을 수 있는, 어, 그런 운이죠. 이 일지는 배우자 공간입니다. 나도 형 맞는 거지만 배우자 공간도 형을 맞기 때문에 형을 맞기 때문에 어, 이 배우자 공간에 있는 정재이기 때문에 이게 남자 같으면 내 배우자 공간이니까 분명히 여자죠. 정재니까 내 여자죠. 내 여자가 형을 맞죠. 어, 상관에 인목에 형을 맞아가지고 어, 이게 깨지는 형태니까 이렇게 되면 배우자의 건강도 어, 조심해야 한다. 음, 이렇게 어, 통변할 수 있습니다. 네, 경설철학이었습니다.